야담 소재.
매화는 겨울에도 핀다.
그의 겨울은 유난히도 길고 혹독했습니다. 박서방의 방 안에는 무거운 침묵과 함께 진하게 달인 약재의 냄새가 가라앉아 있었지요. 창호지 너머로 들리는 바람소리는 곧 닥쳐올 운명의 울음소리 같았습니다. 역병은 끝내 건장했던 박서방의 몸을 올가매어 이제는 숨소리조차 희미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여보, 여보, 정신 좀 차려보세요. 아내인 서혜는 뜬 눈으로 밤을 새워 붉게 충혈된 눈으로 남편의 손을 꼭 잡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손에 잡힌 남편의 손은 싸늘하게 식어만 갔습니다. 방 한구석에서는 9살 배기 단이가 작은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아이는 아직 아버지의 생명이 촛불처럼 꺼져가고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었지요. 그때 박서방이 겨우 눈꺼풀을 들어 올렸습니다. 초점을 잃은 그의 눈동자가 허공을 헤매다 간신히 서혜의 얼굴을 찾아냈지요. 혜혜야. 갈라지고 쉬어버린 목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네, 여보. 저 여기 있어요. 당신 곁에 있어요. 박서방의 시선이 방 한구석에서 곤히 잠든 아들 단이에게로 향했습니다. 그의 눈가에서 뜨거운 눈물 한 방울이 흘러내렸습니다. 내내가 없으면 저 아이와 당신은 어찌 이 혼란한 세상에서 어찌 살아가겠는가. 말을 잇지 못하는 남편의 모습에 서혜의 가슴은 갈갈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바로 그때 방문이 소리 없이 열리며 남편의 죽마고우인 김진사가 무거운 얼굴로 들어왔습니다. 친구, 내가 왔네. 정신이 좀 드는가. 김진사는 박서방의 침상 옆에 무릎을 꿇고 앉으며 정성스럽게 우린 약을 내밀었습니다. 박서방은 김진사를 보자 마지막 남은 힘을 쥐어짜 그의 옷자락을 붙잡았습니다. 진사, 내 친구 내게 시간이 없는 듯하네. 아닐세. 이 사람아, 그런 약한 소리 말게. 곧 털고 일어나야지. 김진사는 그리 말하며 박서방의 손을 맞잡았지만 박서방은 그저 힘없이 고개를 저을 뿐이었습니다.
진사 자네와 나는 어릴 적부터 형제 같았지 않았나? 부탁하네. 내 아내 서혜와 내 아들 단이를 자네에게 맡기네. 박서방은 간절한 눈빛으로 김진사를 바라보았습니다. 저 둘은 세상 물정 모르는 약한 사람들이야. 내가 없으면 기댈 곳 하나 없으니 자네가 자네만이라도 저들의 언덕이 되어주게. 우리 단이에게는 아비 대신 숙부가 되어주고 내 아내에게는 오라비가 되어주게나. 약조해주게. 김진사는 서혜와 단이를 한번 쳐다보고는 이내 눈시울을 붉히며 박서방의 손을 굳게 잡았습니다. 걱정 말게, 친구. 내 모든 것을 걸고 맹세하겠네. 형수는 내 친누이처럼, 조카 단이는 내 친아들처럼 돌볼 것이니 자네는 아무 걱정 말고 편히 몸조리만 하게. 김진사는 일어나서 방 한가운데 놓인 촛불 앞에 두 손을 모으며 엄숙하게 말했습니다. 내가 이 자리에서 하늘을 두고 맹세하겠네. 만약 내가 이 약속을 어긴다면 하늘이 나를 치고 땅이 나를 용납지 않을지어다. 그 약속을 들은 박서방의 얼굴에 비로소 희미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는 안심한 듯 길게 숨을 내쉬었고 서혜의 손을 잡고 있던 그의 손에서 천천히 힘이 빠져나갔습니다. 고맙네, 친구. 이제야 마음이 놓인다. 그것이 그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꺼져가는 등불 앞에서 이루어진 그 맹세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우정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서혜는 보지 못했습니다. 박서방의 시선이 닿지 않는 곳에서 김진사의 입가에 스쳐 지나간 섬뜩하고 차가운 미소를 말입니다. 지아비의 손을 잡고 맹세하던 김진사의 목소리가 아직 귓가에 생생한데 세상은 하룻밤 사이에 지옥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삼우제가 채 끝나기도 전 김진사는 차가운 얼굴로 서혜를 찾아왔습니다. 그의 손에 들린 것은 위조된 빚문서였지요. 형수, 이제 슬픔도 좀 거두시고 현실을 직시하시오. 그의 목소리에는 며칠 전의 따뜻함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박서방이 생전에 내게 진 빚이 있소. 여기 증서가 있고 증인도 2명이나 있소이다. 법도와 증서가 이리 명명백백한데 어찌 말이 많은가. 당장 이 집에서 나가시오. 서혜는 그 문서를 살펴보았습니다. 남편의 도장이 찍혀 있었고 증인란에는 최서방과 이서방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남편이 그런 큰 돈을 빌린 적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진사님, 이 문서는 틀림없이 잘못된 것입니다. 제 남편이 언제 그런 큰 돈을. 뭐라고? 잘못되었다고? 형수, 지금 나를 거짓말쟁이라고 하는 것이요? 서혜는 눈앞의 현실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진사님, 어찌 이러십니까? 불과 며칠 전 제 남편의 손을 잡고 맹세하지 않으셨습니까? 저희 모자를 가족처럼 돌보겠다고 하늘을 두고 맹세하지 않으셨습니까? 그 말을 들은 김진사는 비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맹세? 아, 그거? 하하. 죽어가는 친구 마음 편히 보내주려고 한 소리지. 그걸 곧이곧대로 믿었단 말이오? 딱하기도 하지. 서혜는 그의 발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제발, 제발 우리 모자를 살려주세요. 당장 집을 비우라 하시면 저희는 갈 곳이 없습니다. 그건 내 알 바 아니오. 빚진 사람은 빚을 갚아야 하는 게 당연한 이치 아니겠소? 그때 잠에서 깬 단이가 방에서 나와 어머니를 불렀습니다. 어머니, 왜 무릎을 꿇고 계세요? 김진사는 문간에서 돌아보며 마지막으로 비수 같은 말을 던졌습니다. 아, 그리고 형수, 혹시 관아에 하소연할 생각은 말아두시오. 이 고을에서 내 말을 안 듣는 관리는 없으니까 말이오. 서혜와 어린 단이는 한겨울 칼바람 속으로 무참히 내쫓겼습니다. 쾅 하고 등 뒤에서 닫히는 육중한 대문 소리는 인간에 대한 그녀의 마지막 믿음이 산산조각 나는 소리였습니다. 서혜가 몸을 의탁한 곳은 인적이 드문 산기슭에 다 쓰러져가는 흙집이었습니다. 먼 친척벌대는 노파 석 할머니가 거두어 주었지만 그 역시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처지였지요. 불쌍한 것들 이 추운 겨울에 길바닥에 나앉았으니 서혜는 양반이라는 허울을 벗어던져야 했습니다. 그녀는 다른 안악들을 따라 냇가에서 얼음장 같은 물에 손을 담그고 빨래를 했고 깊은 산에 올라가 아들과 함께 땔감을 주워왔습니다. 곱기만 하던 손은 금세 트고 갈라져 피가 맺혔지요. 처음에는 다른 부녀자들의 비웃음을 샀습니다. 어머, 저기 양반 마님이 빨래를 하네. 손이 곱기만 해서 저게 제대로 될까? 쯧쯧, 김진사 어르신 말이 맞나 보다. 그렇게 사치스럽게 살다가 남편 죽자마자 이 모양이니. 서혜는 그 말들을 들으면서도 꾹 참았습니다. 밤이 되면 단이는 추위에 떨며 물었습니다. 어머니, 우리 언제 따뜻한 우리 집으로 가요? 아버지가 보고 싶어요. 서혜는 아들을 품에 안고 등을 토닥이며 거짓말을 해야 했습니다.
곧 곧 갈 수 있단다. 아버지는 하늘에서 우리 단이가 씩씩하게 크는 모습을 지켜보고 계실 게다. 그러니 우리 조금만 더 힘내자꾸나. 아이를 재우고 나면 그녀는 희미한 등잔불 아래서 홀로 눈물을 삼켰습니다. 절망이 턱밑까지 차오를 때마다 그녀는 김진사의 교활한 눈빛과 남편의 억울한 마지막을 떠올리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한편 친구의 재산을 통째로 삼킨 김진사의 삶은 날개를 단 듯했습니다. 그는 보란듯이 집을 증축하고 값비싼 비단옷을 맞춰 입었으며 밤마다 기방을 드나들며 흥청망청 돈을 뿌렸습니다. 박서방 그놈은 참으로 무능했지. 그 좋은 땅을 가지고도 굶는 소리나 하고 다녔으니 이제야 제 주인을 만난 게야. 그는 서해에 대한 악의적인 소문도 퍼뜨렸습니다. 그 아내라는 여자가 워낙 사치가 심해 남편이 빚을 질 수밖에 없었다지. 사람들은 권세 있는 김진사의 말을 믿었고 묵묵히 고생하는 서해를 손가락질하며 피했습니다. 서해는 깨달았습니다. 이대로는 굶어 죽거나 억울함에 미쳐버리거나 둘 중 하나일 것이라고. 그녀는 무엇이든 해야 했습니다. 그녀에게 남은 유일한 재능은 어릴 적부터 익힌 자수 솜씨였습니다. 그녀는 남은 돈을 모두 털어 최소한의 실과 천을 샀습니다. 그리고 밤을 새워 수를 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바늘 끝에서 피어나는 매화는 서릿발 속에서도 향기를 잃지 않았고 나비는 금방이라도 날아오를 듯 생생했지요. 그녀의 자수는 단순한 생계 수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세상과 다시 연결되는 유일한 창구였고 그녀가 짜는 거대한 판의 첫 번째 씨앗이었습니다. 서해의 자수는 장터에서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쫓겨난 과부의 처량한 손재주라며 수군대던 사람들도 그 섬세함과 기품에 점차 감탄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 이 나비 좀 봐. 정말 살아있는 것 같지 않니? 맞아. 이런 솜씨는 한양에서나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렇게 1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녀는 작은 초가집을 얻어 아들과 함께 지낼 수 있게 되었고 그녀의 자수는 고을 양반가 안악들 사이에서 없어서는 안 될 귀한 물건이 되었지요. 하지만 서해의 진짜 목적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수를 파는 동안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고 고을의 모든 소식을 귀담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모은 정보와 돈으로 판을 움직일 첫 번째 사람에게 다가갔습니다.
남편을 마지막으로 진찰했던 늙은 의원 허 영감은 딸의 약값을 대느라 큰 빚을 지고 있었습니다. 공교롭게도 그 빚의 주인은 김진사였지요. 김진사는 빚을 빌미로 의원의 입을 막고 있었습니다. 허 영감의 딸은 폐병을 앓고 있었는데 값비싼 약재가 필요했습니다. 서해는 의원을 직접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의원의 딸이 좋아하는 색의 비단으로 고운 주머니를 수놓아 선물했습니다. 그리고 틈틈이 귀한 약초를 구해 의원의 집 담벼락에 조용히 두고 오곤 했습니다. 어느 날 의원의 딸 병세가 위중해졌습니다. 의원은 발을 동동 굴렸지만 김진사에게 빌린 돈으로는 어림도 없는 값비싼 약재가 필요했지요. 그 소식을 들은 서해는 며칠 밤낮으로 술을 놓아 완성한 대형 병풍을 팔아 천년 묵은 영지버섯을 구해 의원에게 건넸습니다. 부인 어찌 저 같은 죄인에게 이리 큰 은혜를. 의원님, 저는 의원님의 양심을 믿습니다. 제 남편의 마지막을 가장 정확히 기억하고 계신 분은 의원님이시니까요. 며칠 뒤 딸의 병세가 호전되자 의원은 서해를 찾아와 깊은 절을 올렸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먼지 쌓인 진료일지를 꺼내 남편의 마지막 기록이 담긴 부분을 그녀에게 건넸습니다. 부인, 이것이 그날의 기록입니다. 박서방께서는 이날 의식이 거의 없는 상태였습니다. 아무런 문서에 도장을 찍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돈이나 협박이 아닌 진심이 얻어낸 양심의 증거였습니다. 빚문서의 증인 중 한 명은 1년 전에 고인이 된 최서방이었습니다. 그의 아들 최진봉은 장터에서 작은 주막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김진사의 하인들이 외상값을 핑계로 매일같이 찾아와 행패를 부리고 있었지요. 서해는 주막을 찾아가 가장 허름한 자리에서 조용히 국밥을 먹었습니다. 하인들이 어김없이 나타나 젊은 주인의 멱살을 잡고 행패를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모두가 모른 척 고개를 돌릴 때 서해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여보시오. 돌아가신 최서방 어르신께서는 생전에 의리를 목숨처럼 여기는 분이셨소. 당신들이 진정 김진사 어른을 위한다면 그의 이름에 먹칠을 하는 이런 무례한 짓은 당장 그만두어야 할 것이오. 그녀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그 안에 담긴 위엄에 하인들은 순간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때 주변에서 국밥을 먹던 다른 장정들도 하나둘 일어서며 거들었지요. 과부의 말이 하나 틀리지 않다. 당장 그 손을 놓지 못할까? 기세가 꺾인 하인들은 꽁무니를 뺐습니다. 주인은 서예 앞에 엎드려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주머니, 저는 저들이 두려워 아버님의 명예가 더럽혀지는 것을 보고만 있었습니다. 자네 잘못이 아니네. 이제라도 바로잡으면 되는 것이야. 그날 밤 아들은 침묵 속에서 아버지의 기일이 선명하게 적힌 족보를 들고 와 그녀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아주머니, 제 아버지는 그 문서 날짜보다 보름 전에 돌아가셨어요. 여기 족보가 증거입니다. 고을에서 가장 큰 유지가 된 김진사는 자신의 영향력을 과시하고 더 큰 돈을 끌어모으기 위해 큰 계를 조직했습니다. 그는 보통의 계보다 훨씬 높은 이자를 약속하며 사람들을 현혹했지요. 여러분, 이번 계는 다릅니다. 1년에 3할의 이자를 보장합니다. 그 이자는 사실 새로운 계원의 돈으로 이전 계원의 이자를 막아주는 속 빈 강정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하지만 당장 눈앞의 이익에 눈이 먼 사람들은 그의 말을 믿었습니다. 바로 그때 서해가 자신이 2년간 피땀 흘려 모은 돈 전부를 들고 나타나 계의 가장 첫 번째 계원으로 가입했습니다. 저도 이 계에 참여하고 싶습니다. 쫓겨난 과부가 전 재산을 털어 계에 가입하자 사람들은 마지막 남은 의심마저 거두고 너도 나도 돈을 붓기 시작했습니다. 김진사는 서해의 어리석음을 비웃었지요. 저 미련한 계집, 내게 모든 것을 빼앗기고도 정신을 못 차렸구나. 하지만 그것이 자신을 옥죄는 덫의 첫걸음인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몇 달 뒤 마침내 계돈을 타는 날이 왔습니다. 그동안 사람들의 돈으로 사치와 향락을 즐기느라 금고는 이미 바닥을 드러낸 뒤였습니다. 약속한 돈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아우성을 치기 시작했고 장터 한복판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우리 돈 어디 갔어요? 사기치는 거예요? 바로 그때 서해가 군중 앞으로 조용히 나섰습니다. 어르신들, 진정하십시오. 이 모든 혼란은 김진사 어른의 잘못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모두가 의아한 눈으로 그녀를 쳐다보자 그녀는 김진사를 향해 고개를 돌렸습니다. 진사 어르신, 저는 어르신을 믿습니다. 어르신께서는 제 남편에게 그 큰 돈을 빌려주실 만큼 재력이 대단하신 분이지 않습니까?
혹 잠시 자금이 막히신 것이라면 어르신께서 제 남편에게 돈을 빌려주실 때 보증을 섰던 그 든든한 증인분들께 도움을 청해 보심이 어떻겠습니까? 김진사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서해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최진봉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저기 최서방의 아드님은 아버님께서 어찌 이리 큰일의 증인이 되시고도 자식에게 이런 방구 없으셨는지 오늘까지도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아버님 기일이 벌써 두 해나 지났는데 말입니다. 장터는 찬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뭐, 죽은 사람이 증인을 서? 사람들의 수군거림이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갔습니다. 바로 그 순간 허 영감이 군중을 헤치고 나와 사자후를 토했습니다. 모두 들으시오. 저 빚문서는 명백한 거짓이오. 문서가 작성된 그날 박서방은 내 앞에서 의식조차 없는 상태였소. 여기 그 증거가 있소이다. 의원이 펼쳐 보인 진료일지와 망자의 이름이 적힌 증서, 그리고 사람들의 분노가 한데 엮여 김진사의 숨통을 조였습니다. 최진봉도 나서서 외쳤습니다. 맞습니다. 제 아버지는 그 문서 날짜보다 보름 전에 돌아가셨어요. 여기 족보가 있습니다. 이 사기꾼아. 우리를 속였구나. 관아에 끌고 가자. 김진사가 평생 쌓아 올린 허영의 성은 서해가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치밀하게 설계한 판 위에서 순식간에 무너져 내리고 만 것입니다. 사건의 전말은 즉시 관아에 보고되었습니다. 사또는 대노하여 김진사를 잡아들여 직접 신문했지요. 빼도 박도 못할 증거와 증인들 앞에서 김진사는 결국 모든 죄를 자백하고 말았습니다. 사또님, 저는 이놈, 사문서 위조의 사기, 죽은 법과의 맹세를 저버린 배신까지 내 죄가 얼마나 무거운지 아느냐. 사또의 호령에 김진사는 땅에 엎드려 벌벌 떨었습니다. 며칠 뒤 나루터는 죄인의 유배 행렬을 구경하려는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얼마 전까지 고을을 호령하던 김진사는 이제 희고 뻣뻣한 죄수복을 입고 칼을 쓴 채 관졸들에게 끌려 나오고 있었습니다. 불과 며칠 사이에 헬쑥해진 그의 얼굴에는 오만함 대신 절망과 회한만이 가득했지요. 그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사람들 속에서 서해의 모습을 찾았지만 그녀는 그곳에 없었습니다. 복수의 끝을 확인하는 것조차 그녀에게는 무의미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김진사를 태운 조각배가 차가운 강물 위로 미끄러지듯 멀어져 갔습니다. 한때 그의 것이라 믿었던 모든 부와 명예는 이제 물거품처럼 사라지고 만 것입니다. 같은 시각 서해는 아들 단이의 손을 잡고 정든 집 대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관아에서 모든 재산을 되돌려 주었고 집도 다시 그녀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굳게 닫혔던 대문을 열자 2년간의 시간이 켜켜이 쌓인 먼지와 함께 그녀를 맞았습니다. 하지만 찬 기운 속에서도 가족의 온기는 집안 구석구석에 고스란히 남아있는 듯 했습니다. 어머니, 이제 정말 우리 집이에요? 다시는 안 쫓겨나요? 그럼 다나, 이제 이곳은 영원히 우리 집이란다. 내가 자라서 또 너의 아들이 살아갈 우리의 집이야. 모자는 그날부터 겨우내 묵은 먼지를 털어내고 쓸고 닦으며 다시금 집에 온기를 불어넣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부끄러움에 그녀를 외면했습니다. 자신들이 김진사의 말에 속아 그녀를 손가락질했던 과오가 있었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서해는 누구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전처럼 이웃들과 떡을 나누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발벗고 나서 도왔습니다. 허 영감과 최진봉은 그녀를 친누이처럼 따랐고 다른 이웃들도 그녀의 깊은 마음 씀씀이에 점차 부끄러움을 존경으로 바꾸어 갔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그녀를 가여운 과부라 부르지 않았습니다. 대신 어려운 일이 생기면 그녀를 찾아와 조언을 구하며 박서방댁 현명한 부인이라 불렀답니다. 그녀의 이름 새벽의 지혜라는 뜻을 가진 서해처럼 그녀는 고을의 어두운 곳을 밝히는 등불 같은 존재가 되어갔습니다. 어느 날 오후 허 영감이 서해를 찾아왔습니다. 그의 손에는 작은 꾸러미가 들려 있었지요. 부인, 이것은 보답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미미하지만. 꾸러미를 열어보니 그 안에는 아름다운 비취 노리개가 들어 있었습니다. 의원님, 이런 귀한 것을. 부인께서 제 딸을 살려주신 은혜를 어찌 잊겠습니까? 그리고 부인께서 보여주신 그 지혜와 용기 덕분에 저도 다시 사람답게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허 영감은 깊은 절을 올리며 말했습니다. 앞으로 이 고을의 의원이 필요한 일이 있으면 언제든 부르십시오. 이 늙은 몸이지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진봉도 자주 찾아와 안부를 물었습니다. 김진사의 횡포에서 벗어난 그의 주막은 날로 번창했고 그는 항상 서혜에게 감사의 마음을 잊지 않았습니다. 아주머니, 제가 아버님의 명예를 지킬 수 있게 해주신 은혜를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그로부터 다시 몇 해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따스한 봄볕이 내리쬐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이제는 댕기머리가 제법 어울리는 소년으로 훌쩍 자란 단이가 툇마루에 앉아 아버지의 낡은 책을 소리내어 읽고 있었고 서혜는 그 곁에서 평화롭게 술을 놓고 있었습니다. 마당의 매화나무는 부부가 함께 심었던 그 해보다 훨씬 더 풍성하고 아름다운 꽃을 피워냈지요. 그 꽃잎들이 봄바람에 흩날리며 마당 가득 향기를 퍼뜨렸습니다. 어머니, 이 글귀 뜻을 모르겠어요. 단이가 책을 들고 와서 물었습니다. 어디 보자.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단아, 이 말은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길이 열린다는 뜻이란다. 그럼 어머니도 그래서 우리가 다시 이 집에서 살 수 있게 된 거예요? 서혜는 아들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렇단다. 어머니는 절대 포기하지 않았어. 너와 함께 이 집에서 행복하게 살겠다는 마음을 한순간도 포기하지 않았단다. 그날 오후 서혜는 단이의 손을 잡고 남편의 묘를 찾았습니다. 잘 가꾸어진 무덤 앞에는 새로 핀 들꽃들이 아름답게 피어 있었습니다. 단이는 아버지께 절을 올리며 씩씩하게 말했습니다. 아버님, 소자 단이입니다. 이제 제가 어머니를 지켜드릴 만큼 컸습니다. 어머니께서 저를 훌륭하게 키워주셨어요. 하늘에서 부디 평안하십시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서혜의 얼굴에 비로소 완전한 평화가 깃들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묘를 향해 나지막이 속삭였습니다. 여보, 하늘에서 보고 계시나요? 당신이 마지막으로 믿었던 그 약속은 거짓이었지만 당신의 가족을 지키고자 했던 그 마음만은 제가 지켜냈습니다. 서혜는 잠시 말을 멈추고 아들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저와 당신의 아들 단이가 이 집에서 당신의 몫까지 1000번의 봄을 더 맞이하겠습니다. 그러니 이제 부디 평안하소서. 서혜의 뺨을 타고 흐른 눈물은 더 이상 차가운 절망의 눈물이 아니었답니다.
그것은 마침내 되찾은 삶의 봄을 알리는 따뜻하고 강인한 희망의 증표였습니다. 바람이 불어와 매화나무 가지를 흔들었고 꽃잎들이 하늘로 날아올랐습니다. 그 꽃잎들은 마치 남편의 영혼이 그들을 축복하는 것처럼 모자를 감싸며 부드럽게 춤을 추었습니다. 서해는 아들과 함께 집으로 돌아가며 생각했습니다. 복수는 끝났지만 진짜 삶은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그녀에게는 아들을 훌륭하게 키워내야 할 사명이 있었고 이 고을 사람들과 함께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야 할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날 밤 서해는 오랜만에 마음 편히 잠들 수 있었습니다. 창밖에서는 봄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그 빗소리는 새로운 계절의 전령처럼 들렸습니다. 마침내 서해의 긴 겨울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진짜 봄이 지금부터 시작되는 것이었습니다.
계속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